이제 어느덧 추운 겨울이 되어죠 예, <laughs> 네, 날도 추운데 이렇게 공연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오늘의 저희 레드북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메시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주사꼭 맞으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지컬이 됐죠. 레드북 정말 이렇게 이번 시즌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고 이렇게 무대를 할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티켓링크와 네이버 예약이 함께하는 스페셜한 광극데이, 링크 스페셜데이 레드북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길 바라면서. 조심히 귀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마지막으로 함께 인사드리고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렇게 할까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할까요? 네, 그렇게 아, 그렇게 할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